안녕하세요, 잇츠이너프입니다. 오늘은 좀 어두컴컴한 상태에서 녹화를 하고 있어요. 매일 주말 오전에만 해가 들 때 촬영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녹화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적어서 오늘은 한번 밤에 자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조도에서 <laughs> 어두컴컴하게 영상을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겨울 옷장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실 제가 여름 옷장으로 컨텐츠를 두 번 만들었었는데 다른 계절들은 보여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아마도 여름 옷이 제일 얇고 컴팩트하니까 뭔가 자랑할 맛이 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겨울옷은 사실 좀 두툼하기도 하고 외투가 따로 있기도 하고 해서 여름옷에 비해 옷장이 되게 꽉 찬 느낌이라서
아, 이 옷장을 보여드려도 되나?
싶어서 좀 망설였는데요. 어, 연말 연초에 계절에 맞지 않게 걸려있는 얇은 옷들을 다 리빙박스에 정리를 해두고 보니까 뭔가 겨울옷도 제 기준으로는 꽤 컴팩트하고 아, 이제는 망설여지거나 버릴까 고민되는 그런 옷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하나씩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전히 저와 남편의 옷이랑 잡화는 이 붙박이장에 대부분 들어있어요. 어, 첫 번째는 남편, 두 번째는 제 옷장, 세 번째는 잡동사니들, 그리고 마지막 한 칸은 원래는 스타일러가 있었는데 작년에 비우고 나서는 계절이 지난 옷들을 정리한 리빙박스를 보관하는 용도로 씁니다. 그래서 거의 안 열기 때문에 그 앞에 캣타워도 하나 설치를 해줬어요. 나머지 칸은 제 물건뿐만 아니라 남편 물건도 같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두 번째 칸인 제 옷장을 오늘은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면 제가 가진 겨울 옷들의 전부입니다. 크게 위아래로 나뉘는데요. 위쪽에는 상의와 함께 자잘자잘한 것들이 좀 많이 걸려 있고요. 아래에는 하의와 원피스 그리고 아우터가 걸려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윗칸은 그 행거에 걸어두는 제품이 상의랑 가방이라서 아래 부분이 좀 뜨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저는 작은 물건들을 올려두고 보관을 합니다. 그 물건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속옷이나 양말 같은 물건들은 이전에는 옷장 밖에 별도의 플라스틱 서랍장을 구비를 해두고 그곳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개어 놓았는데요. 그 서랍장의 크기만큼 물건을 채우게 되더라고요. 어, 이사를 올 때 서랍장을 비웠고요. 집에 있던 작은 수납 상자들을 그 옷장의 윗칸에 올려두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겨울에 이 공간이 제일 뚱뚱해지는데요. 다른 계절에는 없던 뭐 두꺼운 양말이나 히트텍, 스타킹 뭐 이런 것들이 추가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양말에서 거의 포인트를 주지는 않기 때문에 뭘 신어도 코디에 크게 벗어나지를 않아서 빨래 주기 이하의 개수로 내려가기 전에는 더 구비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찌거나 구멍 나서 버리다가 그 개수 이하가 내려가면 사주려고 하고요. 뭐 히트텍 그리고 뭐 속옷 같은 것들은 낡거나 해지면 일정 주기 기준으로 전체 교체를 해주고 있고요.
이것도 세탁 주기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 모자인 비니랑 바라클라바가 하나씩 있고요. 핸드 워머랑 울장갑이 하나씩 있습니다. 원래 겨울 액세서리를 잘 하지 않는 편이었는데 강아지랑 겨울 산책을 하니까 이게 뭐 패션 아이템이 아니라 생존템이더라고요. 비니가 사실은 원래 하나 더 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우리 강아지 여름이께서 미니멀리스트가 비니 두 개가 웬 말이냐면서 아주 호통을 치시면서 하나를 해 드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비니는 하나만 있고요. 그리고 벨트 두 개랑 선글라스 하나도 이곳에 보관해 두었고요. 마스크도 쇼핑백에 넣어서 보관하고 있어요. 사실 저는 코로나가 시작하고 나서 한 번도 마스크를 제 돈 주고는 안 사봤고 초반에 박스채로 몇 번 선물 받은 마스크를 지금까지 쓰고 있거든요. 저게 다 쓸 때쯤에는 뭔가 좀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맨 오른쪽에는 파자마를 놨어요. 제가 겨울에 입는 파자마가 총 세 개가 있는데 진짜 한파에 입는 곰돌이 같은 수면 잠옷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보통 사계절용 파자마 두 벌입니다. 잠옷을 여러 벌 갖지 않고 한두 벌을 주구장창 입어주고 세탁하고 하면서 해지면 일 년 주기 정도로 바꿔주고 있거든요. 세탁을 했다가 건조하는 타이밍이 맞지 않을 때가 있어서 여분까지 합해서 두 벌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재택근무자가 돼서 세탁 주기를 게으르지만 않는다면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파자마도 한 벌만 갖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는 세탁되어 있는 깨끗한 잠옷을 보관하고 앞쪽에는 지금 입는 파자마를 두고 있어요. 겨울에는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교체해서 입어주거든요. 이거를 정리하다가 문득 궁금해져서 사람들이 잠옷 세탁하는 주기를 <laughs> 검색을 해봤어요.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갈아입으시는 분들도 있고 언제 빨았는지 기억이 안 난다 뭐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각양각색인 것 같습니다. 저는 겨울에는 한 삼 일, 뭐 나머지 계절에는 하루, 이틀 뭐 이런 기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물건들 위에 걸려져 있는 게 뭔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윗칸에 왼쪽에는 가방을 걸어뒀습니다. 옷걸이에다가 가방을 걸어두고요. 십 년 된 프라다 크로스백, 프라이탁, 에코백이 있는데 요즘에는 주로 프라이탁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코로나 전에 교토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샀던 겨울용 에코백이 하나 더 걸려 있어요. 진짜 잘 들었었는데 재택근무하니까 가방 자체를 들 일이 거의 없어져가지고 사용 빈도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비우기에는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라서 소장을 하고 놀러 갈 때마다 잘 들어주고 있어요. 제가 미니멀리스트라고는 하지만 저도 여전히 쓸모의 영역에서는 낮은 점수인 아이템들이 있지만 그것들이 애정이 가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이거 외에 실제로 가지고 있는 가방이 조금 몇 개 더 있는데요. 뭔가 미련이 남아서 못 비우는 카테고리가 가방이더라고요. 엄청 비싼 초고가 명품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가진 물건들 중에 가장 고가의 브랜드 템들이 <laughs> 있기도 하고요. 뭔가 일단 못 비우는 걸 억지로 비우고 싶지는 않아서 마음이 허락할 때 하나씩 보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정말 요즘에 찐으로 사용하는 것들만 걸어놓고 있어요. 오른쪽은 상의 섹션이에요. 저는 니트 다섯 개, 맨투맨 네 개, 후드 한 개, 아노락 한 개가 있습니다. 어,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은 맨투맨이나 후드를 입고요. 동네에 밖으로 대중교통 타거나 차 타고 나갈 때나 니트를 <laughs> 입는 것 같아요. 근무 환경이 바뀌니까 이렇게 되어서 아마도 내년 겨울에는 니트를 더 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중에 니트 하나랑 후드 하나는 선물을 받은 제품이거든요. 아, 근데 마음에 들지만 난감한 녀석들이에요. 어, 저희 집에는 리트리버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흰색 털이거든요. 근데 이 녀석의 털이 정말 감당이 안 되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검정 옷을 거의 못 입어요. 근데 이 두 개 옷이 검정색이면서 또 털이 엄청 잘 박히고 잘 떼지지 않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옷은 되게 마음에 드는데 활용을 거의 못하고 있어서 너무 애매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섹션 중에 <laughs> 가장 아끼는 니트도 블랙 니트네요. 어, 얘는 정말 제 겨울 옷장에 있는 것 중에 최애템 중 하나인데요. 얘는 산지 오 년도 넘은 것 같아요. 당시에 샵엠이라는 지금도 있는 그 브랜드의 제작 상품으로 개인 브랜드 치고는 좀 꽤 비싼 가격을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제가 이 니트를 입으면서 한 번 살 때 제대로 좋은 걸 사서 오래 입는 게 남는 거구나 라는 걸 정말 매 겨울, 매 가을 겨울마다 느껴요. 횟수가 많이 지나서 이제는 조금 생활감이 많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핏도 저한테 진짜 잘 맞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캐주얼에도 맞고 포멀한 티피오에도 맞고 아무튼 저한테 좋은 건 다 해주는 그런 니트입니다. 앞으로 고양이나 강아지가 구멍내지 않는 이상은 이 옷만큼은 십 년을 채워서 잘 입어주는 게 제 목표예요. 앞으로 저한테 이런 옷들만 가득 찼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아래 칸으로 가볼게요. 일단 왼쪽에는 바지 여섯 벌, 치마 한 벌이 있습니다. 웃긴 게 트레이닝복만 네 벌이에요. 재택근무를 하면서 집에서 일하기 편한 옷들 위주로 찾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작년에 뭐 한 가을 정도쯤에 저한테 미니멀 방탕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좀 풀려가지고 트레이닝복을 너무 많이 산 것 같기는 합니다. 스커트는 사실 여러 벌이 있었고 여러 해 동안 잘 입고 있었던 건데 뭔가 사이즈가 맞지 않아진 것도 있고 묘하게 손이 좀 안 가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올 가을 겨울에 대부분 정리를 했고요. 지금은 한 개만 있어요. 그리고 원래는 출근을 할 때는 니트 원피스를 정말 편하게 잘 입어서 여러 벌이 있었는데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정리를 해서 지금은 한 벌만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 잘 안 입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카테고리는 대망의 아우터인데요. 저는 겨울에 코트 한 벌, 패딩 두 벌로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코트는 그 구오 플러스 제품이고 고플러스 처음에 브랜드 나왔을 때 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사, 오 년은 된 것 같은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서 지금도 여전히 잘 입고 있어요.
어, 네이비 색상이라서 아까 말했던 여름이 털의 공격에서 자유롭기 위해서 입고 나면은 환기만 살짝 시켜주고 세탁소 비닐을 무조건 씌워둡니다. 캐주얼한 착장이나 비즈니스 캐주얼 같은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클래식한 스타일이에요. 어, 롱패딩은 작년에 season off 때 산 마시모 두띠 제품이에요. 그 프리미엄 패딩이랑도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저는 일단 무거우면 옷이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가벼우면서도 착장했을 때 너무 편안하고 따뜻하고 세일도 꽤 해서 구매를 했었는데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작년보다 올해 더 잘 입는 것 같고 거의 교복이에요. 마지막으로 숏패딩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디자이너 브랜드인 심플멍의 숏패딩이에요. 이것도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숏패딩이다 보니까 엄청 따뜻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한 영 도 내외의 날씨에서는 정말 마르고 닳도록 입었었고요. 아이보리 컬러라서 어디와도 되게 잘 어울려서 휘뚜루마뚜루 잘 입는 아이템입니다. 이전에는 코트도 지금 가방처럼 뭔가 고가를 주고 구입한 제품이 많아서 아, 잘 입지 않는데도 못 버리고 계속 쌓아둔 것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 해를 거듭하면서 정말로 몇 해 동안 손이 잘 가지 않거나 억지로 뭔가 아까워서 시즌에 한두 번 입는 제품들, 이런 것들은 가지치기를 해주고 손이 자주 가는 제품들만 어, 남긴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우터 두 벌이 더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지금 같은 찐 겨울에는 못 입는 자켓이에요. 그런데 뭐 초겨울이나 늦겨울에 날씨가 갑자기 확 풀리는 그런 이상고온 날씨가 꼭 한두 번씩 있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꺼냈어요. 이 자켓들은 제가 정말 아끼는 제품이고 특히 이 질 스튜어트 제품은 거의 뭐 한 십 년도 넘은 것 같은 제 애착 아우터예요. 남편이 사귈 때 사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두께가 좀 애매해가지고 입을 수 있는 시기가 되게 짧거든요. 활용도는 좀 낮을지언정 너무 좋아해서 버릴 생각도 없고 자주 입고 싶은데 시기가 너무 짧아서 입을 수 있을 때 꼭 입기 위해서 한겨울이지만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네, 이렇게 겨울 옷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뭔가 이전 겨울 옷장들에 비해서 제가 꽤나 컴팩트해졌다고 자신을 하고 이렇게 딱 겨울 옷장을 열어봤는데 구구절절 말이 길어진 거를 보니까 좀 머쓱합니다. 저도 이전에는 옷을 꽤 좋아해가지고 시즌마다 브랜드 돌면서 신상 구경도 하고 요즘이 약간 season off 기간이잖아요. 이런 기간에는 무조건 달려가서 득템을 하는 게 일상이었었는데요. 어, 이제는 나에게 진짜 맞는 옷들을 사서 여러 해를 입어서 애착템을 만들어가는 게 되게 좋고 뿌듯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많은 미니멀리스트 분들의 옷장을 보면은 정말 딱 포멀하고 딱 떨어지는 옷, 소위 말하는 미니멀 룩을 교복처럼 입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되게 멋지죠.
하지만 뭐 꼭 패션에서 말하는 그런 미니멀룩 같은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색도 좀 들어가 있고 뭐 패턴도 있고 뭐 <laughs> 그렇더라도 내 취향에 꼭 맞는 옷들을 컴팩트하게 소유를 하고 그 취향에 백 퍼센트 만족을 하면서 그 옷을 오래오래 입는 것이 찐 미니멀리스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저도 아직은 모든 옷이 그렇지는 못하지만요. 그런 옷들이 섹션별로 하나둘씩 늘어가는 것들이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나의 최애템만으로 사계절의 옷장을 모두 채우는 게 저의 소소한 목표입니다. 어, 여러분도 남은 겨울 동안 천천히 옷장을 들여다보시면서 어, 내 손이 닿지 않는 인연이 닿은 옷들은 그냥 정리를 해주고 유난히 아끼는 옷들이 뭐였지? 한 번씩 확인해보고 조금씩 더 정돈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추운 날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